이렇게 좋은 나라에서 이렇게 좋은 데 살면서. 여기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맛있대, 진짜.
어, 여기 거 그때 먹었던 여기 완전 댄스 파티. 너무 신기해. 지성이랑 함께하는 룩소르 투어.
그래, 한국 갔다 왔거든. 그 이거
아.
어.
받으려고 이미자. 그때는 그 타이소에서 우산 하나 샀는데 그 오천 원짜리.
어. <laughs> 맞아.
근데 망가졌어.
그, 그 금방
이거, 이건 쿠팡에서 산 만 오천 원짜리.
그래서 이걸로 만 오천 원짜리 너무 좀 튼튼한 엄청
<laughs> 튼튼한 거.
비싼 거 샀네, 쿠팡에서.
투어하면서 필수예요. 어.
너무 웃기다 진짜.
날씨가 너무 더워서.
가이드 필수품이다.
어, 진짜.
나는 우산을 왜 들고 왔을까? 비가 오나? 막 이랬는데 양산이었어 거의 뭐.
응, 양산, 양산.
<laughs> 양산.
완전 양산이야, 새까만 거.
아 진짜 웃겨.
난 동양인들만 이런 거 쓰는 줄 알았는데 서양인들은 안 쓰고.
음.
여기 이집트도 안, 안 써.
안 쓰.
근데 내가 그냥, 그냥, 원래 저 나도 창, 창피해.
그냥 쓰는 거야.
<laughs>
그냥 모르겠다. 날씨가 너무 더운데, 어, 그래서
모르겠다.
괜찮은 거야, 여기? 투어하는 게?
뭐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지? 가자.
돈 벌기 쉽지 않지?
먹고 살기 힘들어.
먹고 살기 힘들어.
아, 진짜 여기, 여기서 살았어.
여기?
이, 이 자리에서.
에 진짜? 거짓말.
아니, 진짜 여기는 큰 집이 아니었어.
뭐? 어.
여기는, 아, 그, 이 입구가 새로 만들어진 거야.
유적지 안에 살았다고? 아, 어, 그럼, 그러면 재개발되면 돈 좀 받잖아.
원래, 아, 그래도 나라 거였어.
아, 나라 거.
아.
하여튼 그 입구가 방석.
응. 나 사실 이집트 오기 전부터 이집트 사람 만나면 진짜 말하고 싶은 게 너무너무 대단한 것 같아.
음.
내가 생각했을 때 지금의 기술로 이런 걸 하는 거는 뭐 가능한데 이게 거의 뭐 거의 뭐 이천 년 전, 삼천 년 전에 이걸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이걸 만들었을까?
피라미드도
나 너무 대단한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어, 내가 그래서 너네는 진짜 천재의 나라다.
좋아하는.
막 진짜 말해주고 싶었는데 드디어 말했다. 그러니까. 어, 나 이거 진짜 말하고 싶었거든.
네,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그 천재성을 발휘해서 이제 빨리 안내.
오케이, 여기는 카르낙 신전입니다.
응? 너, 너 여기 좀 와서.
네.
사진에 진심인 남자. <laughs> 완성본. 너무 웃기다.
안에 있는 거는 파피루스가 피기 전,
파피루스가 펴있을 때 뭐야? 오.
전에, 아.
음.
안 펴 있을 때 모습을 하고 있어.
음.
그래서 높이 차이가 있어.
음. 오.
여기는 달라.
신기하다.
알고 보니까 정말 재밌다. <laughs> 어.
그치? 알고 보니까 너무 재밌어.
모르고 보면 우리 그냥 지나갈 텐데.
낙서도 볼 수 있어.
오.
천팔백사
아.
어허.
년.
천팔백사 년에 만든. <gasps> 와.
그때는 이, 이, 여기서 작업을 했던 사람들이 그
음.
아.
낙서를, 나도 낙서 남기고 싶어.
잡혀가, 잡혀가.
지금 뭘, 뭐, 잡혀가. 참아, 참아, 참아.
여기, 여기 지성이 왔다가 여기, 저기도 천팔백오십삼 년.
<laughs> 여기 지성이 왔다가. <laughs>
뭐 누나 지금도 여왕이지만 그대 이제 여왕이 될 수 있게 해줄게.
나 여왕이야? 어. 오,
어.
그 머리 없는 석상이 하나 있어.
와! 오! 와! 나 미치겠다.
네, 머리만 나오게 사진, 네, 여왕이 될 수
어, 머리만 나오게 찍으면 돼?
내가
있어.
알았어. 아, 미쳤다, 이거.
찍어줄게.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클레오파트라입니다.
오케이.
응.
여기는
소개해줘, 올림픽 소영장. 어.
하트셉수트 여왕의 조카 투트모세스 삼 세가 만든 어, 그 성스러운 연못입니다.
응, 응, 응. 어.
성스러운.
높이 한 사 미터 정도입니다.
<gasps> 빠지면 죽어요.
그때 사제들이 여기서 기도를 하기 전에 여기서 마십니다.
어. 응. 아, 목욕하고? 오.
오.
하루에 네 번이나 씻었다고 합니다.
많이
지성이보다 많이 씻네. <laughs>
맞아.
어, 맞아.
맞아?
두 번밖에 안 씻어 하루에.
<laughs>
어, 왕 여기서 세 바퀴를 돌면 결혼할 수 있고,
음.
어.
갔다 올게. 잠깐 들고 있어 볼래?
다섯 바, 다섯 바퀴를 돌면 아이를 낳을 수 있고,
<laughs>
어.
음, 네 바퀴만 돌자.
일곱 바퀴를 돌면, 열 바퀴를 돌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애매하게.
죽어, 죽어, 더워서. 그럼.
어지러워.
아, 어떡해.
<laughs>
너무 썰렁해.
아니.
아재 개그까지 하면 어떡해. <laughs>
미치겠다. 어지러워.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죄송합니다.
어.
<laughs> 음.
어. 차량 대기시켜.
<laughs>
응, 지금 간다.
여기 우산 씌워주고 심지어. <laughs> 너무 웃겨 진짜. 재밌는 아이. 아이스 라떼를 먹으러 가는 아이스 라떼 원정대.
아이, 우와.
와, 와, 맥카페야.
엄청 시원해.
오케이.
우와, 맥카페다.
이쪽으로 바로 여기.
어허, 바로. 와, 진짜 드디어 노래를 부르던 아이스 카페 라떼를.
진짜 아이스 나가.
그러니까 우리는 어제 계속 미스테리였거든. 아, 이 더운데 왜 담요가 있지? 막 왜 담요가 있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 한번, 한번 와봐.
춥구나. <laughs>
겨울에.
알았어, 겨울에 한번 와볼게.
이집트에서 아이스 구할 수 있어? 얼음?
아이스?
응. 우리가 얼음을 좀 사고 싶어서 막 돌아다녔는데 못 구했거든.
이런, 이런 거는 구할 수 없을 것 같아.
아, 그래?
그치, 없을 것 같지.
어, 없나 보다. 진짜 맛있다. 음. 우유가 맛있네.
음, 맛있네.
음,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페라리가 여기 말이야, 이름이? 페라리가 뭐야?
어?
페라리, 자꾸 우리한테 페라리, 페라리, 뭐 이집트 페라리 타라고.
페라리?
응. 지성이 안녕.
야.
한국 오면 연락해.
잘 들어.
아, 진짜 맞아.
알겠습니다.
진짜 꼭 연락해.
한국어 언니 인스타로 연락해.
네, 알겠습니다. 연락하겠습니다.
맛있는 거 사줄게.
아, 우리, 우리 카, 우리 카톡 친구야.
아, 맞다.
어,
응.
나도 약속.
어, 약속.
셋이 약속.
약속.
에브리바디 약속.
네, 오늘
<laughs>
만나.
즐거웠습니다. 들어,
아, 네.
즐거웠어요.
<laughs>
들어가십시오.
갑자기 아유
아이고,
<laughs> 들어가시,
가십시오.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세요.
들어가십시오.
<laughs>
가.
네.
안녕. 웃겨요, 진짜. 저희가 지성이한테 오십오 달러를 줘야 되거든요. 근데 까먹은 거 다 까먹었어. 나 까먹고, 얘 까먹고, 그 받아야 되는 지성이 까먹고.
지성 까먹고.
근데 카톡이 왔는데 단 두 글자였어. 누나. 여기 보이세요?
누나.
누나.
아니, 아니 돈 받는 사람이 까먹으면 어떡해.
너, 너 솔직히 말해.
너무 웃기네 진짜.
우리 한 번 더 보고 싶어서 일부러 안 받았지?
아니야, 아니야.
<laughs> 저녁 먹고 싶으면
우리, 예,
안녕.
연락해.
예.
사줄게. 야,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
<laughs> 진짜 핵재밌었다.
아, 진짜 웃겨.
<laughs> 내가 밥 줄까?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 따뚜루뚜뚜뚜 따뚜루뚜뚜. 정신이 하나도 없다 갑자기 또.
진짜 여기 오면은 미쳐 미쳐 미쳐버려 그냥.
지금 이거 무슨 시간인가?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걸까? 여러분 왜요? 뭐야 이거? 이구역 핵인싸.
아,
오케이. 이거 좀 찍어줘.
여기 여기 다 찍어달래.
셀카? 야, 가만.
여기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 사람?
어, 네네. 나 인기 스타.
언니 여기 스타야. Do you live in Kenya?
What's your name?
Kim.
Kim?
응. 아하. You live in Kenya?
어.
아,
Are you living in Kenya? Uh, Really? I haven't been to Kenya. Whoa. Two times. This is, but look at this. Kenya.
No.
Yeah, I I bought in the Kenya airpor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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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Oh, nice to meet you. 나 케냐 너무 좋아.
Okay, bye.
네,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니, 왜 <laughs> 이렇게 인기 있어요?
아, 내가 보니까 얘네가 뭐 케냐 이런 데서 놀러 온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동양인이 없는 거야.
아.
야, 난리 났어. 지금 사진 찍어달라고. 난리 났어.
나 지금 잠시나마 인기 많은 연예인들의 느낌 받았어.
<laughs> 어, 어. 아, 와, 너무 힘들었어.
여기저기서 손이 달려드는 느낌. 어, 뒤에 버스 온다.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와랄라.
아, 이거 정신없다. 티켓 오피스 찾아 헤매겠습니다.
나.
자체, 자체 조명.
안 곱기나요. 오,
<laughs> 이상한 사람, 이상, 예, 이상한 사람은 아니에요.
이상한 사람 됐어요.
저희가 그렇게 나쁜 애들은 아닌데.
어, 이거 봐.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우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발꼬락, 발꼬락.
이런. 아니 근데 이 진짜 사람 발이 이만했으면 거인족인데?
어.
진짜 거인 있는 거 아니야? 아까 그랬잖아.
어.
지성이가 엄청 이 미터, 삼 미터 되는 애들 있을 거라고.
맞아. 아, 삼 미터라 했다. 이 팔만한 길이의 손가락이라 했어.
응, 응. 밥 먹으러 가는 길. 오늘 룩소르에서의 마지막 끼니. 여기 엄청 유명한, 유명한 <laughs> 아주 틈이 없어.
요!
틈을 주지 않아. 저희 이제 되게 유명한 데 추천을 받아서 가보고 있습니다. 양고기가 맛있다 해서 엄청 기대가 됩니다.
때문에.
뭘 시키셨나요?
와, 진짜 맛있어. 어, 진짜? 수박 주스.
오!
근데 완전 진짜 그냥 찐 수박이야.
진짜?
이거 다른 거 탄 맛이 아니라 진짜 맛있지?
나 봤어? 동공이 커졌어.
어.
진짜 맛있다. 나도 이거 한 잔 시켜줘.
어, 진짜 맛있다.
이게 무슨 맛일까? 아, 그냥 소스 같은데? 딸기 소스인가?
기본 소스라 했는데.
헉! 맛있어.
거짓말 진짜?
어! 아! 아, 갑자기 애매하네. 나 처음에 마카다미아 맛이 살짝 난 거야.
어.
그래서 어, 맛있다 했는데 끝맛이 약간 이집트 맛이야.
나 너무 무서워. 와, 언니가 말한 거 딱 맞다.
그치?
처음에 마카다미아만 마시다가
처음에 마카다미아서 어, 맛있다 하다가 갑자기 이집트 맛이 확 나.
이집트 맛이 딱.
어.
맛있는데?
쫀득쫀득. 이 쫀득쫀득한 걸 아까 그 마카다미아 소스에 찍어 먹으면 돼. 맛있어.
맛있어.
마카다미아.
오.
어.
에.
Like a plate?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야, 이거 뜨거워.
미쳤다.
뜨끈뜨끈.
음. 이거는 실패할 수 없는 양고기.
이거 맛있다 했어, 심지어.
어.
여기 거의 하이라이트 같은.
이건 우리가 그때 먹었던 코프타잖아. 이거 진짜 맛있는 거.
음. 어, 이거, 이거 치킨인가?
이건 치킨이고 요건 beef 같아.
음. 음.
요건 양고기고.
이, 그치, 얘는 소고기가 없으니까.
아니, 돼지가 없지.
아, 죄송해요. 양을 이렇게 뜯어 먹는 게 어떨까?
맛있지, 맛있지. 짠.
어? 어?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Can I take a
말모, 말모. 진짜 맛있어.
와.
전체적으로 다 춤춰해주고 약간 댄스 댄스? 댄스 댄스? 우리 댄스 댄스? 어, 우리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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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아, no no. 여기 완전 댄스 파티. 너무 신기해. 우리는 춤 못 춰. 오케이, bye. 와, 여기 흥의 민족, 흥의. 이제 우리는 숙소로 가자. 그냥 실컷 유난 떨자. 이게 뭐야? <laughs> 미쳐버려, 미쳐버려. 언니 이게 맞죠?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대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무심하게.